So do I, so do I, so do I. S D.
오늘 영상을 남기는 부분은 아마도 제가 자유주의라고 느끼지 못한 시점부터 제 기록을 남기고 여러분께 주절거려오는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어쩌면 이 기록, 고작 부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벌써 팔십 회차 맞이하고 있는 와중에 저는 바로 전 회차에서도 혁신위를 정리해드렸는데 이걸 논란이니 흔들린다느니 뉴스가 문제네요. 혁신위원장 잘 뽑았다는 좌파의식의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거부터 다시 정리해드리지요. 심지어 제가 너무 빨리 영상을 만들어 올려서 이걸 본 좌파들까지 이번 혁신이 안 된다는 걸 보았는데 보수분들은 오히려 제 영상 따위를 좌파분들보다 못 보신 분들 더 많네요. 싫어요 찍히는 숫자가 제 영상을 본 자들의 정체를 보여주는 거 아닐까요? 애국하자는 말 싫어하거나 좌파가 판별되는 법 싫어하는 건 우파에서 찾을 수 없지 않을까요? 차라리 좋아요 싫어요 안 찍으실 겁니다. 봐야 될 사람들은 모르고 안 봐도 되실 분들 확인하는 게 제 영상으로 확인됩니다. 제가 올리는 팩트들 확인하고 비틀어 미래를 본다는 짓 하며 남의 것을 뺏어 자기 것이라고 우기는 자들도 봅니다. 이런 말을 주절거리는 제가 누구냐고요? 저는 자유주의의 잔재죠.
S D.
팩트체크를 넘어서서 예언급이라고 보여집니다. 제가 단언하는 부분들 틀린 곳 있었던가요? 저는 제가 영상 올린 것들에서 아직 못 찾았네요. 이걸 좌파들이 생뚱맞은 추론으로 가며 인요한 혁신이 벌써 망했다고 정리하는 얘기들 던지고 있는 중입니다. 가끔 저와 비슷한 높이에서 보시는 전원책님이 말씀하시는데 저는 사운드 계속 조금씩 줄여가는 좌파가 전원책 어르신 영상 제작하는 데에 끼어있다고 보고 구독 탈퇴와 영상 안 본지 오래됩니다.
국민민복이 뭔지 우리가 왜 민주주의를 하는지 알아야 됩니다.
전원책님 팩트 확인하는 법은 저와 유사하지만 분명하게 다른 부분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경륜과 인품이 그만큼 중요한 건데 문제는 혁신위원들 보면 정치의 경험을 가지신 분은 세 분, 그중에 현역 박성중 의원이 한 분 있고 나머지 두 분은 이제 전 의원들이고 다시 뭐 롤백을 하려 하겠죠.
저는 그 너머 뒤를 이제 볼 수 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렇게 저는 전원책님을 졸업하였다고 보입니다. 아직 혁신은 문 닫지 않은 것이 팩트이며 좌파들은 끝났다는데 저는 개선 여지가 남는다 봅니다.
그러나 나머지 그 아홉 분은 인요한 위원장까지 열 분은 아니죠.
성공할 길은 정말 좁은 구멍으로 점점 줄어들고 있긴 합니다.
아홉 분이죠.
단순히 좌파식으로 봐도 실패의 결론에 닿는데 팩트를 체크하며 다른 정치 논평하시는 분들 보수 입장으로 못 보면서 무슨 보수라고들 하시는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홉 분은 황당하게도 이 정치를 전혀 모르는 분들이에요. 정치를 모르는 분들이 뭘 바꾸겠다는 겁니까? 내가 보수 쪽 입장에 늘 서고 있습니다만 이런 혁신위 같으면요, 김은경 혁신위보다, 민주당의 김은경 혁신위보다 더 빨리 실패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저만 보수입니까? 아직도 모르시는 겁니까? 제가 곧장 짚어드릴 팩트라는 것을 보시지요. 좌파들도 보는 얘기라고 보이는데 제 방식은 좌파의식 아니고 인요한 선생이 말한 부분으로 확인되는 것들입니다.
난 그래서 정말 걱정이 커요. 뭐 정치를 알아야 정치를 바꾸죠.
다시 혁신이 단순하게 인요한 선생 생각을 말씀하신 것들로 정리해드리면 제가 팩트를 체크한 것인지 주술의 범위에서 예언을 한 것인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내부에 있는 전체를 다 할 수 없고 제가 보는 것은 이제 국민의힘 제 자신이 왔다는 그 자체가 변화입니다.
우선 혁신안이라는 것으로 통합을 말하며 매건 평화, 통합, 희생이라는 의미로 해석해드립니다.
사 대 선교사 후손이 한국을 엄청 사랑하고 특별 귀화를 해서 이제 우리 좀 사람 생각은 달라도 사람을 미워하지 말자.
이준석, 홍준표 등등의 징계받은 자들을 사면하자는 말, 이것으로 당에 통질하는 자들을 풀어놓자는 말이 되고 변화 아닙니다.
우리 좀 허심탄회하게 이제 이 통합을 해보자.
당심이 통합되는 게 아닌
통합.
네.
깨진다는 걸 모르는 분
네.
이 통합.
계신지요. 그 안에 당심 모이고 있었던 게 변화되고 통합이 아니라 한 방에 두 개가 깨진
실제로 혁신안 일 호가 당내 통합을 위한 대사면이었습니다.
네.
겁니다.
내부에서,
그런데,
그러면 두 번째 혁신 아니라면서
내부에서도 반대가 많았습니다.
네.
희생인데
그런데
굉장히 열띤 토론을 했습니다.
누구를 위한 희생일까요? 친윤 계열의 분들이나 지역구 보수
당사자인 이준석 전 대표나 홍준표 시장 반발을 하고
아,
스타들을 총선 출마하지 못하게 하면
나섰던데요.
사람은 우리가 서명을 안 하기로 했어요.
누가 이득을 보게 될까요? 아직 팩트 안 보이시죠?
태영호 의원님도 계시고, 그러나 이제 그 징계위원회에 일어난 일은 우리가 권한이 없습니다.
그래서 누가 이득인지 힌트 드리는 겁니다. 팩트는 거기서 찾으시면 됩니다.
그러나 건의는 못했습니다.
뻔한 그거 말씀드리죠. 당연히 총선에서 민주당이 당선되게 됩니다.
그러나 이제 마음이 많이 상했어요.
그걸 말뚝 박듯 새 인재 영입해서 총선에 나서면 저쪽의 쟁쟁한 후보들과 새 인재가 과연 싸움될까요?
그래서 그 마음을 풀어야 됩니다. 그리고 뭐 혁신위에 안 들어왔다고 해서 못 푸는 게 아니고 한 번 만나고 두 번 만나고 세 번 만나고 아직은 못 만났는데
세 가지로 결과가 날 것은 좌파들도 보입니다. 아직도 혼란스럽다고요?
네.
만나서 풀어야 됩니다.
일단 보수, 제일 큰 국민의힘이라는 여당이 분열하겠죠.
그건 제가 할 일입니다.
그러니까 이준석 전 대표나 홍준표 시장을 계속해서 만나고
그리고 대통령 측근들 쳐내면 대통령만 남고 고립되겠죠.
그러면요.
설득하겠다.
안 그래도
그러면요.
네.
유승민, 이준석 계열들이 당내에서 멀쩡해지면 대통령에게 다시 심각한 헛소리들을 늘어놓으며 매국질 할 텐데 그 꼴 또 확실하게 보시는 겁니다.
하루에 끝난 일이 아니고 이제 시작이에요. 우리 언론이 너무 급해. 모든 걸 그냥 벌써 첫 회의 하기도 전에 와이티엔 보도를 보니까 뭐 저 두 달 결론을 짓고 있더라고요.
이준석을 탈당하지 못하게 하려는 여우 같은 생각이었다고요?
얼마나 제가 열심히 일하는지.
어차피 나갈 수 있는 박자 있다면 아무 때나 발 뺄 거 모르신 겁니까?
네. 그런데 일각에서는 이 신당 창당의 분위기를 배제하지 않는 분위기여서요.
안 받아주니 대책 없이 나갈 수 없는 거 모르시네요. 총선에 이준석을 출마시켜 낙선하고 자연스럽게 내보낸다고요?
신당 창당이나 이런 당에 관한 거는 저는 업무 밖의 일입니다.
만약에 정신 나간 사람들이 밀어 올려 살아남게 되면 그 뒤는 누가
음.
그거는 그 알아서 하셔야 되는데 당사자도 그런 게 별로 좋지 않을 것 같다.
감당하실 수 있을까요? 이재명 대통령 되는 거 보는 듯 끔찍한 일 아닐까요?
우리한테 좋지 않을 것 같다.
민주당 오산시에서 올라와 헛소리하는 그분이 몇
우리 통합하자.
네.
선째인 줄 아시는 겁니까?
간단합니다. 답은 같, 시험 문제는 다른데 답은 같아요.
대통령의 생각을 사이에서 여당으로 전달하기도 했던 친윤계라는 분들, 그들은 보수 정치인이나 의원 아닙니까?
네. 이준석 전 대표나 또는 유승민 전 의원에게 공천을 줄 것이냐 말 것이냐 이 부분도 쟁점이 될 것 같거든요.
이번에 총선 불출마하거나 자기를 지지하는 곳 버리라고요?
저기 다른 방송에서 오보도 어제 많았는데요.
대통령 고립시키자고 들이대면 어떤 결과가 생길지 안 보입니까?
뭐 내가 경남에 있는 사람을 뭐 누구누구를 서울로 오라 그랬다 이름까지 썼는데 어느 동아일보라고 나 얘기 안 하겠는데 그거 다 오보입니다.
그게 망하자는 걸까요? 혁신이라고 볼까요? 그리고 총선 따위 신병으로 전쟁하면 이길 수 있는 거라고요.
저희들
S D.
지금까지 말씀드린 부분 아직 이해 못한 덜 깬 보수님들 위해서 제 인식으로 한 번 더 정리해드립니다. 일. 대통령도 하지 못한 통합을 나는 할 수 있다는 인요한 님의 정신 이상한 상태가 보입니다. 이. 친윤을 쳐내서 대통령 고립시키고 당 내분 주장에서 망가뜨리자는 중심 생각 보입니다. 삼. 새 사람들로 총선에서 대부분 보수 지는 희생의 길로 가자는 겁니다. 아니라고 말하셔도 팩트가 말하는 건 그겁니다. 결과는 민주당이 계속 국회 다수 차지하게 됩니다. 지금 앞둔 총선이 대한민국 정치 역사상 얼마나 중요한지 알지 못하는 부분으로 안 보이시는 거죠. 그래서 인요한 선생 전혀 정치판 모른다고 알려줘야 합니다. 자유주의가 뭔지, 정치 현실 어떤지 알지 못하는 자가 확실하다는 팩트가 정리됩니다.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팩트는 따로 안 보입니다. 제가 예언한 겁니까? 아직도 이걸 모르십니까? 정신 언제 차리실 겁니까? 지금 인요한 혁신위는 사실을 인요한에게 말 안 한답니다. 변화는 통합되어가는 보수가 흩어지는 변화입니다. 통합은 대통령 끌어내리자는 것으로 통합됩니다.
인요한 위원장께서는 오늘 있었던 여러 안건들 중에 가장 핵심이 되고 논란이 될 만한 뜨거운 부분만을 말씀하고 가셨습니다.
희생은 이길 수 있는 길 포기해서 망하는 것으로 정리됩니다. 이게 지금 혁신위 인요한 선생의 인식 위치입니다. 아니라고요? 다른 길이 보이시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저는 이제 대변인으로서 오늘 있었던 회의에서 실질적인 결론을 명확하게 내렸던 부분부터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그런 길 있다면 생각해보겠습니다. 더불어 김기현 대표가 터뜨린 메가시티 구성안도 문제 심각한 겁니다.
제이 차 혁신위원회 회의 결과 어, 이 호 안건으로 네 가지를 선정했습니다.
이미 외면당한 주호영 대표 당시에도 나왔던 말입니다. 저도 메가시티 좋다고 봅니다. 그러나 기억 안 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국민의힘이 앞으로 국민들 앞에서 희생을 하기 위한 구체적인 내용으로서 네 가지 안건을 선정을 했습니다.
이준석 내부 총질로 인해서 모든 이슈들이 묻혔을 때니까 기억 안 나시죠? 고작 그거 조금 빨리 꺼내든 것인데 뭔가 대단한 수라고 생각하고 있는 게 현실인 겁니다.
첫 번째, 국회의원 숫자 십 퍼센트를 감축하라. 국회의원 숫자 십 퍼센트를 감축하라.
뉴스에서 때려줘서 가볍게 눈이 가려지신 걸까요?
두 번째, 불체포 특권을 전면적으로 포기하라.
제가 보기엔 한심하죠. 그게 고작 이 년밖에 되지 않은 일인데 기억도 못하는 사람들이 정치를 한답시고 국민들 우롱하는 꼴 보고 있는 겁니다.
그 방법으로서는 정당의 현역인 의원들은 포기서약서를 작성해서 당에 제출하고 추후에는 당헌 당규에 명문화함과 동시에 공직 후보자들, 국회의원 후보자들의 경우 공천 신청 시에 포기서약서를 작성 제출하는 것을 의무화하도록 하였습니다.
주호영 대표도 병의 순간 김종인 어른이 나서기 전까지 김기현 대표와 같은 말을 던졌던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는지 모르시는 겁니까? 보수들 머릿속에 주호영 당대표 안 된다가 찍히게 되었지요. 같은 겁니다. 결과는 컴퓨터로 뽑아 복사한 것과 같을 겁니다.
세 번째 항목으로 세비 관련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희생을 요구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또 총선은 내리망판 되는 겁니다. 다만 윤석열 대통령이 카카오 커넥션을 이해하셨습니다.
S D.
애초 저는 아이티업을 하는 사업자이고 앱 사업자입니다. 자유주의 그때로 가게 되려면 그 이전 박근혜 대통령 당시 문제되었던 모텔 앱 사건으로 가야 됩니다. 십칠 년도 탄핵 전에 멈춰버린 일 기억하는 분 없을 겁니다. 당시 박근혜 정부에서 문제 삼았던 것은 모텔 앱을 진행하며 모텔들 반값을 마음대로 조정하던 횡포로부터 아예 대놓고 모텔 영업까지 가던 부분 정리가 돼야 시작되는 겁니다. 카카오 커넥션 같은 건 나중에 뉴스터디 같은 곳에서 정리해 줄 것입니다. 그게 이전 모텔 앱에서 했던 짓들을 유사하게 베낀 사건임을 많은 분들이 아실 때 제가 왜 자유주의 아니라고 하는 건지 아시게 될 겁니다. 카카오택시 앱이 택시만 부르는 것이 아니고 택시 회사들을 망가뜨리며 택시 회사가 되어버림을 정리해서 이해할 때에나 가능한 이해시겠지만 설명을 여기 놓습니다. 카카오 이전의 모텔 앱도 앱 등록비 올리면서 모텔 반값을 빼앗고 투자받은 것들로 자신들 모텔을 전국에 꼽으면서 숙박계열을 독점해간 겁니다. 카카오택시는 그런 절차들을 그대로 베꼈습니다. 모텔 앱이 다른 모텔 방 가격을 자신들 마음대로 조정하고 그걸 카카오택시처럼 저지른 일인데 누가 아실까요? 그게 십팔 년도 이후로 펜션으로도 넘어갔고 십구 년도에 본 것은 숙박계를 그렇게 쥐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나 삼 대 이상 숙박업에만 종사했던 분들이 있기 때문에 아직은 숙박업을 다 먹지 못했고 그런 부분들이 다른 앱에서도 진행되는 걸 확인하며 저는 우려병 생겨 이 채널 시작한 겁니다. 제가 좌파식으로 그렇게 진행했다면 나라 작살내고 거덜내는 건 일도 아니었을 겁니다. 그러나 제가 저를 봤을 때 저는 보수였던 겁니다. 죽어도 대한민국에서 모두 사라지는 그날 되면 버터도 함께 죽어도 함께하고 싶습니다.
S D.
저는 이십여 년을 꿈꿨던 것이 있습니다. 지금도 가끔 몸 아플 때에 오래 잠들면 꿈속에서 자유주의의 끝과 그 너머 세상에 가끔 가서 보게 됩니다. 그의 세계, 하늘을 나는 오토바이, 자동차들, 건물벽에 온통 이미지로 흐르는 무수한 영상들. 거기서 사람들은 핸드폰 없이도 원하는 걸 전달하며 소통합니다. 도로 위로 무심하게 걷는 자들이 고개 돌리면 서로 어떤 이름과 성향인지 알아보고 처음 보는 자들끼리도 어떤 사람인지 판별하는 세계, 누구도 본 적 없는 미래를 보았습니다. 우리가 가야 하는 자유주의의 극을 보았습니다. 저는 그게 자유주의 안에서라면 충분히 가능한 꿈이고 우리가 가야 할 번영의 중간 단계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본 그 세계로 우리를 이끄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저는 그걸 고작 신경제주의라고 말했지만 정치만 그런 세계를 만드는 게 아니라고 생각했고 그렇게 사업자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생각하고 꿈꾸던 세계 따위는 아직 제게 이루지 말라는 계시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저는 이제 자유주의로 돌리는 일 말고 모르겠네요. 저는 대한민국이 자유주의가 된 이후에나 필요한 사람이고 지금 어떤 소리를 해도 제대로 알아듣는 분 많지 않을 겁니다. 제가 구독자 수 늘고 힘을 갖게 된다면 자유주의이고 저를 불러내신다고 제가 착각하게 되니까 저는 크게 많은 분들이 보시는 거조차 바란 적 없습니다.
다만 제 기록을 보시며 깨닫는 분들이 계시다면 모든 걸 이끌어 주시길 바랍니다. 번영. 그게 제가 봤던 이건희 회장님 심득이며 우리가 갈 길 그 하나입니다. 그것이 번영에 이른다는 것을 심득으로 둡니다. 힘내시고 애국이란 거 계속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시작은 보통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을 하고 오늘을 열심히 살며 죄짓지 않는 것이 애국의 기본입니다. 나라 팔아봐야 당신이 줄 것은 이득이 아니라고 봅니다. 길로 나가 흉기 휘두르며 누군가 다치게 하셔야만 되는 세상이 아닙니다. 당장의 겁박, 그런 건 곧 사라질 겁니다. 어차피 망가질 세상, 크게 나라 팔면 된다고 보십니까? 방송에 나가 나라 팔고 얻는 건 역사에서 나중에 이완용처럼 기록되는 이름이 될 것입니다. 이 땅에 살아남아 끝까지 버티면서 앞으로도 살아가야 함을 잊지 마세요. 멀쩡한 이 땅을 망쳐서 내가 잘 살 수 있다 생각하셔도 생각일 뿐, 그리 살아서 모두 불행하게 되니까 차라리 그런 나라 복이 있으니 다른 사람들처럼 월북하시기 바랍니다. 살아가는 사람들은 멀쩡히 살아가게 두시길 바랍니다. 저도 죽어가는 중이지만 진심 다해서 바랍니다. 뭉개진 공산주의 따위 여기에 만들려는 생각 버려주세요. 간절하게 부탁드립니다.